다낭성난소증후군과 여드름. 제목에 여드름이 뒤에 쓰여 있지만 이런 경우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나 생리불순의 증상보다는 피부 때문에 내원하게 되는 빈도가 더 높습니다. 생리를 안 하는 것은 오히려 편할 때도 있지만 여드름이 난 얼굴은 매일 보게 되니 생리불순보다 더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게 되죠. 실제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내원하는 고등학생들을 보면 여드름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의 치료에 대한 적극적인 태도가 다를 정도니까요. 여드름이 없는 생리불순의 고등학생은 엄마에게 끌려오지만 여드름이 있는 생리불순의 고등학생은 엄마를 끌고 옵니다. 피부는 그만큼 참 중요한가 봅니다. 그렇게 중요한 피부에 나는 여드름이 왜 생리와 연관이 있을까요? 생리 주기에 따라 얼굴에 뾰루지 하나씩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있을 수 있다지만 사춘기 볼빨간 여드름도 아니고 피지 분비가 가득한 화농성 여드름이 왜 생리와 연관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주요 증상을 검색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생리불순, 여드름, 다모증. 생리 주기가 불규칙하니 배란 전후, 생리 전 등의 호르몬 변화 시기가 명확하지 않고 정상적인 배란이 되지 않으니 다발성으로 미성숙하게 만들어진 난포들로 인해 에프에스에이치와 엘에이치 비율을 포함한 호르몬 분비는 불균형적으로 들쭉날쭉, 그 호르몬에 따라서 얼굴의 여드름도 들쭉날쭉. <laughs> 특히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진단 조건 중 하나인 남성 호르몬, 그러니까 안드로겐이라고 하죠. 남성 호르몬의 과잉은 남성형 여드름, 즉 사춘기 남자아이들의 화산 폭발하는 듯한 화농성 여드름을 유발하게 되니 한 번 생기면 흔적 안 남기려고 조마조마 신경 써서 관리해도 얼룩덜룩한 흔적이 사라지는데 좋기 한 달은 넘게 걸리죠. 그냥 생리만 안 하면 오히려 덜 귀찮고 주기 따라서 생기는 증상도 없어서 좋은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에는 여드름, 다모증, 남성형 탈모 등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생겨버리니 더더욱 골치가 아픕니다. 게다가 그 증상들은 미용과 <laughs> 직결되는 항목들이라 더더욱 신경이 쓰이죠. 내분비 질환이라는 게 단순히 생리에만 국한된 게 아닌 전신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한 이치입니다만, 얼굴이 멍게, 너무 신랄한 비유이기는 하지만 현실적이라서 <laughs> 이런 표현을 자주 쓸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울긋불긋 막 울룩불룩해서 온 한창 파릇파릇해하는 이렇게 학생들을 보고 있으면 참 안쓰럽기도 합니다. 게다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당연시 처방하는 야즈 같은 피임약에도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으니 생리주기를 피임약을 먹어서 맞추려고 해도 여드름이 심해지는 반응을 보이며 절망의 나락을 <laughs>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으니 참 억울하기 그지 없습니다. 잠깐 격가지로 피임약으로 여드름이 좋아지는 사람도 있고 더 나아지는 사람도 있는 이유를 간략히 설명해보면, 피임약은 합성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복합 제제입니다. 피임약의 프로게스틴 성분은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과 구조적으로 비슷하게 생겨서 안드로겐 효과라고 하는 남성형 여드름, 체중 증가, 탈모 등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일 세대 피임약의 에스트로겐 단일 제제의 부작용 이후에 이 세대 피임약부터 첨가된 이 프로게스틴 성분은 최근 사 세대까지 프로게스틴 성분의 변화를 주어서 안드로겐 효과를 줄이기 위해 노력했지만 개개인의 민감도에 따라서 같은 피임약에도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로 그 삼 세대 피임약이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마이보라, 머시론, 멜리안 등이고 사 세대가 야즈, 야스민, 클래라 등입니다. 삼 세대 피임약은 일반 의약품이지만 사 세대 피임약은 전문의약품이라 처방전이 있어야 구입이 <laughs> 가능합니다. 피임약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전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피임약을 먹으면 피임의 기능으로 인해서 난소에서는 배란을 억제하게 되고, 생리불순이 배란장애로 인해 발생했던 분들은 난소가 아예 쉬게 되니 피임약을 먹고 여드름이 좋아진 사람도 있는 반면, 피임약의 프로게스틴 성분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피임약을 먹고 여드름이 더 생겼다고 하게 되는 것인 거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이제, 이제 본론이에요. <laughs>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지만 생리 주기보다 여드름이 더 불편해요 라고 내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이 생리 주기 때문이라면 생리 주기를 먼저 치료해야 합니다. 이번에 말씀드리려는 분이 바로 그에 해당하는 전형적인 케이스인데요. 안 해본 방법이 없을 정도로 피부과 시술과 피부 케어샵 등을 오가며 관리를 받았으나 공들여 쌓아둔 피부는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기를 반복하다가 결국 생리주기라도 먼저 치료해보면 나으려나 라는 마음에 마지막 희망의 지푸라기를 쥐고 내원하신 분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분은 생리주기와 함께 피부 트러블을 같이 잡은 일석이조의 <laughs> 결과물을 얻은 케이스입니다. 결과를 먼저 얘기한 이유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 난소 기능을 개선하는 초반에는 피부 트러블이 한번 크게 뒤집어지게 되고 그 과정을 잘 견디고 치료 과정이 순탄하면 이, 삼 주기의 생리를 반복하면서 호르몬 주기성이 안정됩니다. 그 이후에야 아, 피부가 이제는 확 뒤집어지지 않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피부과 시술은 받고 나면 이렇게 즉각적으로 뭔가 아, 깨끗해진 것 같아 라는 느낌이라도 있지만, 한의학적으로 생리주기를 정상적으로 회복하는 치료를 하다 보면 왜 피부가 더 안 좋아지지? <laughs> 라는 반응이 나오게 되어서 치료 과정의 시간들을 잘 이겨내게 하는 데에는 노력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말이 이, 삼 주기 월경이지 시간상으로 보면 거의 사, 오 개월 이상의 시간 동안 매일 들여다보는 얼굴이 신경 쓰일 텐데 그걸 참고 이겨내기란 쉽지 않죠. 하지만 여드름의 원인이 생리불순이라면 가장 근본적인 치료는 생리불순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케이스를 얘기하려니 이미 이 내용이 너무 길어서 다음에 이어서 자세한 과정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이어질게요.